난 두 종류의 사람에게 매력을 느끼지. 하나는 나 같은 사람, 그리고 또 하나는 나 같은 사람. 와요! 헤이, 머머리 보이! 내가 노래 좀 가르쳐 줄까? 너무 늦게 자면 피부에 좋지 않다고. 너도 내 팬이니? 우후! 어이, 호력! 혹시 너무 잘생긴 것도 유죄인가? 봤나? 이게 바로 아이돌의 매력이라는 거지. 아, 존잘이라는 두 글자. 난 딱 한 번만 말한다고. 어, 예. 스포트라이트를 준비해. 내가 왔다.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나다. 우후! 거기 보디가드, 내 팬을 놔줘. 자, 나와 함께 세상을 들썩거리게 하자고. 내 행운은 팬에게도 나눠줄 거라고. 아, 고마워할 필요는 없어. 이 18K 황금 마이크를 봐. 이게 바로 나의 상징이지. 들어와! 내 아름다운 외모와 목소리에 무릎 꿇어라! 부잉! <laughs> 좋은 밤이야. 맞아. 내가 바로 그 전설 속의 살인마야. 내 살인미소 한 방이면 다들 코피를 뿜으며 쓰러지지. 뭐? 김이 묻었다고? 아, 잘생김. 사라져라, 사라져라! 노랫소리로 우울함을 떨쳐버려야겠어. 이것도 이제 내가 접수한다. 아름다운 외모에 강력한 힘. 난 너무 완벽해. <laughs> 생일 축하합니다. 후후. 날 버리고 간 네 인생은 서커스. 지금 모두 앞에서 웃음을 파는 넌 광대. 오늘도 음악에 몸을 맡겨볼까? 우! 해가 져도 내 아름다움은 사그라들 줄 모르는군. 이번 해엔 250개의 콘서트가 예정돼 있어. 다 오는 거 잊지 말고. Everybody, it's show time! 어린 나이에 벌써부터 인상을 쓰고 있다니. 내 노래를 들어보지 못했나 보군. 잠깐 쉴 땐 소리 높여 노래하고 싶다니까.
Show must go on. 변호사 양반 봤지? 난 잘생긴 데다가 강하기까지 하다고. 나한테 푹 빠진 거야, baby. 아무리 잘생겨도 휴식은 필요한 법이지. 내 사인이 받고 싶으면 언제든지 말만 해. 내 사인을 받고 싶다고? 이번 경기에서 이긴 다음에 해줄게. 다음 팬미팅에선 널 만날 수 있겠지? 기대할게. 이건 내 충성스러운 팬에게 주는 선물이야. 널 위한 노래를 썼으니 들어봐. 내가 잘생기기만 한 게 아니라는 걸 보여주지. 아, 매일 아침 내 잘생긴 외모에 놀라 잠에서 깬다니까.
야, 통쾌해!
I see hey, you say ho! 의욕이 넘치는데. 흰 눈 사이로 함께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상쾌도 하다. 종이 울려서 장단 맞추니 흥겨워서 소리 높여 노래 부르자. 까치까치 설날은 어저께고요. 우리 우리 설날은 오늘이래요. 아행요! 내가 그렇게 잘생겼어? 응? 하! 즐거운 아침이야, 귀여운 내 팬클럽 여러분. 내 잘생김을 질투하다니. 아레나도 내 무대나 다름없지. 나의 화려한 퍼포먼스를 기대하라고! 너 제법 마음에 들어. 다음 콘서트 땐 VIP석에 앉게 해줄게.